이 부처님이 태어나셔서 처음 하신 말이 뭐죠? 천상 유아독존. 제일 첫 번째 말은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에요. 그 말은 뭐냐고? 이 온 우주를 통틀어서 제일 존귀한 이는 바로 나 자신이다. 내가 있어야 우주도 있고, 내가 있어야 부처님도 있어요. 내가 있어야 가족도 있고, 내가 있어야 다 있는 거다. 내가 중심이다. 그래서 이 우주의, 우주 전체의 중심이 어디죠? 네, 내가 있는 자리. 내가 있는 자리에서 지구도 돌고 우주도 돌아요. 이제 이런 말 처음 생각해 보셨을지도 모르겠어요. 아, 내가 우주의 중심이라니? 우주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은 나라는 거를 이 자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새기고, 부처님의 첫 말씀이셨단 말이에요. 제일 중요한 말인 거예요. 내가 제일 존귀한 존재인데 나는 지금 그 내 이 존귀한 삶을 그렇게 살고 있는가? 내가 이 세상의 주인공이 주인공으로 살고 있는가? 이제 이게 이제 평생 내가 가져가야 될 화두입니다. 자, 그리고